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다방TV입니다.
공사해가지고 차가 많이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겨울이라서 거의 답답한 실내에서 움직이고 계시죠? 지금 저희는 아침에 교회 가는 길인데 여기가 지금 무슨 길이죠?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제가 북한강로
네? 북한강로를 지나가는 길이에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네, 옆에는 지금 강이 있고요. 지금 다리 공사하는 거 보이시죠? 이게 지금 이건 무슨 공사죠, 이게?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laughs>
중부내륙
중부 내륙
고속도로.
고속도로, 중부 내륙 고속도로를 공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보세요. 지금 양평 IC에서 화도 IC를 이어가는 그런 공사인데 한 2020년 올해 말 12월 말에 공사 완공 예정이래요. 그러면 저희가 교회 가는 길이 좀 짧아질 것 같아요.
전방에 미끄러운 구간입니다.
지금은 남편이 운전하면 50분 그 정도 하고 제가 운전하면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를 지금 리을자 모양으로 <laughs> 다니고 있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겨울이라서
뭐야?
저기 사고 났네요. 오, 여기 사고 나가지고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받고 있어요. 사람이 안 다쳤나 보다, 그래도. 다행이네요. 사람은 안 다쳤네요. 지금 안개가 이렇게 많이 꼈는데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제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지금 카메라를 들었거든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미끄러운 구간입니다.
강과 산과 이 도로가 살짝 화장한 느낌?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laughs> 네, 너무 예뻐서 켰는데 이 화면은 좀 흐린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찍히고 있어서 좀 아쉽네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런데 이 길이 요쪽에 여기 보이는 나무 보이죠? 이렇게.
전방에 미끄러운 구간입니다.
<laughs> 이건 지금 벚꽃나무예요. 봄에 정말 벚꽃이 예뻐요. 그래서 서울 사람들이 이 길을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요.
전방에 급커브.
겨울인데도 너무 운치 있는 길이죠, 이게. <laughs> 북한강로 너무 멋있어요. 제가 지금 남양주로 이사와서 매주일 이 길을 달리고 있는데 정말 예쁜 길이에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네, 아까 중부 내륙 고속도로가 뚫리면 이 길을 일부러 와야 된다는 아쉬움은 좀 있죠.
전방에
이쪽은 진짜 짙어요, 안개가. 지금 양쪽에 가로수 보이죠? 이게 지금 벚꽃나무랍니다. 봄에는 너무 예뻐요. 벚꽃 터널이거든요, 이 길이. 정말 멋있는 길입니다. 북한강로. 한번 드라이브 해보세요. 저 잔소리 안 하고 지금 그냥 가겠습니다. <laughs> 우리 찬양 어떤 거 하기로 했죠? 우기님, 찬양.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조금은 좁은 길. 아, 주님 생각이 안 나요. 자기 불러줘봐. 한 소절씩 불러줘봐.
나서
네? 다 외우지도 못하고 부른다 그러니까 모기님이 뭐라고 부르지 말래요. <laughs> 이 길도 벚꽃길이에요. 이게 지금 조금만 가면 세미원을 만나는 그런 길인데요. 세미원 진짜 아름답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수변공원이면서 연꽃도 많고 산책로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런 곳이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지금은 이쪽으로 강이 흐르고 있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이게 화면으로 잘 전달됐으면 너무 행복하겠다. 아, 이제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laughs> 시점에 왔습니다. 두물머리라 그러죠? <laughs> 두물머리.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곳. <laughs> 지금 요쪽 조금만 지나가면 세미원. 여기 보이네요. 세미원. 여기. <laughs> 이 세미원은 정말 아름다워요. 가보면은 마음이 힐링이 되는 곳? <laughs> 생각이 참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고 또 가지고 있는 찌꺼기를 다 내려놓고 가볍게 올 수 있는, 길도 험하지 않고 그냥 운동화 신고 걸어도 평지라서 너무 편한 곳. <laughs> 그렇습니다. 이 세미원은 제가 사랑하는 세미원이기도 해요. 근데 자주 못 와요. <laughs> 자, 세미원을 지나서 이제 남한강을 끼고 양평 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laughs> 아, 너무 이쁘다. 너무 멋있죠, 이 길. 지금 양쪽에 물이 있는 상태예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이쪽으로도 지금 만나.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지금 저 길은 뭐예요? 지금 우리가 올라타는 길은? 네?
6번 국도.
6번 국도. 지금 두물머리에서 6번 국도를 타려고 가고 있습니다. 네, 양평 쪽으로 올라타고 있어요. 역시 여기도 안개가 좀 더 짙은 것 같아요. 여기 지금은 남한강입니다. 남한강이 흐르고 있어요.
저 왼쪽이요.
이렇게, 아, 왼쪽인가요? 오른쪽인데요? <laughs> 오른쪽이 남한강이 흐르고 있어요. 근데 이 길을 제가 양평에 살다가 남양주로 이사 간 게 지금 정말 이 길 매 주마다 매 주일마다 지나가면서 행복했답니다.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근데 12월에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
고속도로가 완공이 되면 이 시간에 <laughs> 아니 이 계절에 여기를 보러 오지 않는 이상 지나갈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런 아쉬움에도 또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고야. <laughs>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
이 물 위에 만들어진 도로예요.
전방에 미끄러운
상당히 길죠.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
서울에서 가까우면서 양평으로 가는 길이나 가평으로 가는 길은 아직 그렇게 훼손되지 않고 서울에서 가까우면서도 이 아름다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
전방에 미끄러운 구간입니다. 전방에 미끄러운 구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이 길을 좋아하나 봐요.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
주말에는 이 길이 밀려가지고 <laughs> 완전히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토요일이나 일요일은 이 길이 완전히 주차장입니다.
약 500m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올 때 이 길로 못 와요. <laughs> 한 겨울만 빼고는 집에 올 때 이 길로 못 와서 저희는 거꾸로 <laughs> 설악면으로 가서 중미산을 넘어서 <laughs> 집으로 가고 있답니다.
약 300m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근데 한 겨울에는 그래도 안 밀려요. 다닐만 해요. 그래서 한 겨울에는 이 길을 통해서 또 집으로 되돌아가고 있죠.
약 500m 전방에 과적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겨울인데도 이 길 정말 아름답고 이쁘죠. 제가 양평으로 이사와서 이 길을 달릴 때는 정말 차들이 별로 안 다녔어요. 10년 전에 왔으니까.
약 300m 전방에 과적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럴 때 이 길을 달리면서 <laughs> 제가 너무 행복했거든요. 아침 새벽에 이 길을 달리면 이 남한강에서 물안개가 피어오르는데 <laughs> 정말 행복했었어요.
잠시 과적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차들이 좀 많이 다니고 있네요.
네, 도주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제가 양평에 왔을 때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어쩌다 다니는 차 한 대.
약 300m 전방에 도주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해외에 나와 있는 그 느낌이었다고 <laughs>
약 50km 구간입니다.
영상에서 말한 적이 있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은 마음가짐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약 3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내가 외롭고 쓸쓸하면 이 길이 정말 외롭고 쓸쓸한 길이어서 위로가 되는 것 같고, 내가 행복하면 행복한 마음으로 바라보면 또 이 길이 정말 행복한 길이 되는 것 같고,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아시는 분은 양평 그 휴게소 만나는 시점 거기에서 사시다가 이사를 갔어요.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 오토바이들이 출발할 때 내는 그 소음이죠. 그 소음 때문에 도저히 살 수가 없다 해가지고 집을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답니다. 모이는 장소가 있어요. 거기에서 정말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해요.
약 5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오늘은 날이 푹해서 보이실라나? 아, 여기거든요. 제가 말하는 곳이. 여긴데 지금은 오토바이 별로 안 서 있네요.
약 300m 전방에 시속 80km.
근데 지금 겨울이라 없는데 오토바이 대단합니다. 오토바이 타는 거는 무섭고 도저히 못 타는데 대리만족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안녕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드라이브 잘하셨죠? <laughs> 다들 행복하시고 즐거운 나날이 되시기를 바라요. 안녕.